그러니까 그 말을 듣자마자 칭찬받았던 박정훈 대령을 집단항명 수괴로 몰고 이런 일로 사단장을 수사를 하면 누가 사단장을 하나?
근데 그 사건과 매우 유사한 사건이 또 터졌다.
이번에 또 저기 세관 마약 연루설 이런 일로 세관 공무원들 수사하면 누가 세관 공무원 하나?
예. 이것도 <laughs> 소설입니다. 혹시 모를 일이지만.
갑자기 칭찬받던 영등포경찰서의 백모 경정님이 야 언론 브리핑 이트루에 있는 거 취소해.
네네네네네. 예, 예. 예.
관세청이나 세관부ም 싹 빼.
예.
근데 마약 사범이 몸뚱아리에 마약을 들고 들어온 거예요.
예.
말레이시아 이놈들이 아주 어마어마한 양을 니들 어떻게 들고 왔어 그랬더니 세관 공무원들이 협조를 해줬다는, 이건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사건.
예. 그렇죠. 네네.
이것은 그 자체로 이미 나라가 뒤집었어야 될 문제예요.
예.
근데 그걸 덮어버린 거 아니에요.
음.
그랬더니 경찰서에 야 이거 용산에서까지 관심을 가지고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거야.
음.
관세청 빼.
음.
이런 거잖아요. 조경노도 갑자기 전화, 조병노 경무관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그 지라인도 아닌데 세상에 얼마나 웃기겠어요.
네. 경무관. 음, 음, 음.
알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관세청에서도 이 사건을 예의주시하고 있고 상당한 부담 느끼고 있는데 같은 우리 공무원들끼리 너무 뭐 그러지 마.
음.
이게 그 전형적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직접 대놓고 말하면 외압이라든지 직권남용 될까 약간 삥삥 둘러서 말하는데 그게 외압이고 직권남용이죠.
그렇죠.